네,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2 최근 즉사덱에 새롭게 추가된 브브 다만능 즉사덱 한번 가보겠습니다. 영은 브브, 네비, 이오타, 루디고요. 장비 보시죠. 브브가 도발 탱커 몸빵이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버틸 수 있도록 해줬고, 네비도 최대한 버티게, 이오타도 버티게, 그 루디로 이렇게 즉사하는 그런 느낌이죠. 진영 막기정 2고 펫은 제오팩. 자, 결장 바로 가보죠. 자, 상대는 크리스를 들고 있는 즉사덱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시작하자마자 브브 바로 녹았고, 이오타 녹았고, 네비 이제 와서 일단 궁 쓰면서, 자, 일단 루디로 실명 걸고, 근데 크리스는 계속해서 즉사 쓸 수 있거든요. 자, 브브 녹았습니다만, 일단 루디 벌써 변신각. 변신해서 일단 궁 쓰고, 브브 살려야죠. 브브 살리고. 자, 하지만, 야, 상대 크리스 즉사가 너무 매섭습니다. 루디 변신했지만 녹았고요. 일단 브브로 최대한 몸빵하고, 네비 루디는 다른 쪽에서 또 다음 기회를 엿봐야 되는데, 이거 루디. 자, 브브 일단 몸빵하는 건 좋습니다만 상대 CC 엄청납니다. 상대 루디 변신각이고 우리 루디도 일단 변신각이긴 한데, 하필 또 침묵지대. 오, 변신 먼저 해서 일단 이오타 살렸고, 와, 첫 판부터 굉장히 다이나믹합니다. 야, 한번 잡아냈습니다만 아직 크리스가 있습니다. 브브 또 살렸고, 루디 궁. 과연, 자, 브브 소멸됐고요. 야, 크리스 결국 잡고, 자, 크리스 부활. 과연 이걸 역전하네. 자, 이번에는 기존 방덱, 아닌데 야차가 있네요. 투일 공덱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펫도 케일펫이고, 일단 핀에도 봉인도 있고요. 예반처럼 일단 봉인을 많이 안 맞으면서 버티면서 이제 변신해야 되는데, 브브 몸빵 잘하고 있습니다. 오, 좋구요. 벌써 루디 변신각 좋아요. 변신하자마자 바로 궁. 상대 모여있기 때문에 이거 전부 다. 이야, 삼즉사. 브브 또 궁 쓰고, 야차는 따로 죽었고요. 상대 계속 위기입니다. 지금 우리 범위거든요. 구도 너무 좋아요. 브브 부활 빠졌고요. 네비 분노 빠졌고. 자, 하지만 야, 깔끔합니다. 즉사. 자, 또 즉사 미러전 또 나왔는데, 이번에는 크리스는 없고요. 이오타입니다. 자, 기존 저덱에서 이제 녹스 빼고 브브 넣은 거죠, 우리는. 그러면 루디 변신 누가 더 빨리 하냐. 또 풀증 약간 구도 싸움일 것 같은데. 자, 지금 우리 내비 위치는 안 좋고요. 상대 내비 위치는 좀 좋아 보이거든요. 저쪽에 있는 거 보면 이거 일단 루디가 빠르게 좀 변신을 하는 게 좋아 보이는데, 아, 변신 전에 일단 궁을 썼고요. 뭐 이게 좋을 수도 있는데, 자, 부부 몸빵 잘하고 있습니다. 상대 루디 변신은 좀 남았고요. 우리는 이제 곧 하거든요. 변신했고 이때 쿨중 먹으면 안 돼요. 아, 쿨중 먹었네. 하지만 궁은 있고요. 자, 궁 썼습니다. 즉사 뜨나요? 즉사 뜹니다. 뜨기 시작했고, 이야, 루디 잡은 거 큽니다. 이거 한 번 더 궁 가능. 상대 파괴효과 터지면서 지금 살짝 버틸 겁니다. 오, 다시 걸었고 기만까지 상대 터지는 모습. 하지만 즉사는 걸리죠. 야, 즉사는 뭐 다 뚫고 들어가거든요. 무적 빼고는. 아, 루디 잡아서 이건 사실상 끝났죠. 녹스도 부활 한 번밖에 안 부활 이제 없고, 네비가 부활 한 번 더 남았는데 요새 큰 지장 없기 때문에, 야, 이건 이겼다고 보는 게 맞겠죠? 뭔데? 야, 즉사 왜 이렇게 많죠? 자, 루디펫 즉사. 이러면 일단 펫 상황에서는 우리가 좀 유리하긴 합니다. 아, 이건 좋은데 질 것 같지 않습니다. 상대 루디 만렙도 아니고요. 아마 변수 하나는 저 네비, 상대 네비가 문제인데. 어? 뭐야? 그거 왜 죽어 갑자기? 저 부부 갑자기 죽었고요. 저 부활. 오, 왜 죽지? 자, 변신해서 즉사 가죠. PC 많이 걸어놨고요. 변신궁. 자, 상대 전부 다 모여있습니다. 이야, 루이부터 천천히 하나 둘씩 무너집니다. 녹스, 이오타, 네비 무너질 차례. 네비, 루디는 끝났고요. 속도 진짜 빠릅니다. 60 루디는. 다시 한번 궁. 와, 네비도 즉사 떴습니다. 하나만 더 뜨면 끝나요. 야, 자, 이번에 공덱 팔라누스 있고요. 옐로펫. 자, 부부 시작하자마자 엄청나게 두드려 맞고 있습니다. 자, 위치는 상대가 좋아하는 위치고요. 자, 일단 실명 걸면서 최대한 버텨야죠. 쿨중까지 쓰면서 상대 스킬 못쓰게 만들고. 자, 루디 벌써 그 와중에 변신각. 변신궁 가능할 듯 보입니다. 변신궁. 야, 이렇게 되면 일단 범위 안에 전부 다 들어와 있어서 유리한데요. 오, 레이첼 한번, 플라튼 한번, 팔라누스 한번, 야차 한번, 한 번씩 일단 다 잡았고, 궁 한번 더 쓰면서 상대 봉인이 없기 때문에 네비로서 버틸 수 있으면 안 맞는 위치만 들어가면 이길 수 있거든요. 상대 부활해서 스킬을 좀 많이 뿜어내서 피가 좀 많이 달았는데, 3명 잡았고요. 야차 즉사 아직 안 떴고요. 무적이 많은 느낌인데 역시.
자, 루디 즉사가 이제 곧 끝납니다. 이건 뭐 이겼죠? 와, 현재까지 전승입니다. 즉사 나왔고요. 레전드 4 일단 한 티어 올랐는데 상대 크리스. 아, 이거 조금 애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부부 바로 죽고 시작. 부부가 또 부활해서 바로 어그로 끌어줘야 됩니다. 크리스. 자, 루디가 죽으면 안 되거든요. 루디가 죽으면 무조건 져서 부부 역할이 중요한데. 자, 루디한테 궁 옵니다. 과연? 역시 즉사의 카운터는 크리스죠. 즉적즉이죠. 와, 이거 변신 거의 꽉 찼었는데 소멸까지? 최악입니다. 역전 가능할지 과연. 와, 상대 즉사 왜 이렇게 잘 걸죠 근데? 뭘 한 거지 진짜? 이야, 이거는 이길 수가 없네요. 까비. 이번에 공대 에반이죠. 기존 공덱이네요. 레이첼 에반. 연이가 안 보이네. 연이 보고 싶었는데. 자, 일단 부부 위기고요. 에반 봉인 박혔습니다 지금. 부부 봉인 안 박혔네. 끝났습니다. 봉인이 있었는데. 자, 극초만 버텼고요. 부부가 바로 녹는 그림도 있는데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루디 궁 쓰면서 일단 실명 걸었고요. 여러가지 CC 걸면서 좀 버티는 상황. 우리 루디 변신각 나왔죠? 변신 전에도 일단 체력은 좀 깎았는데 잡을 순 없고. 자, 루디 스킬 돌려야죠. 루디 상대 전부 다 기만이었나 본데. 자, 기만 끝나면 이제 스킬 돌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 즉사까지 돌려야죠. 돌려주고. 아, 좋습니다. 부활하면은 바로 궁 쓰면 돼요. 좋다. 상대 플라틴 일단 무적을 쓰면, 네, 당분간 버틸 수 있는데 무적 끝나면 즉사 걸 수 있습니다. 자, 체력 좀 많이 달았고요. 와, 즉사 바로 걸었죠. 이야, 마무리 되는데. 자, 일단 부활 있긴 하지만 부부 갑자기 왜 죽어. 자, 부활. 요것도 마무리까지는 일단 안 될 것 같긴 하네요. 즉사로는 한 번 더 변신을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겼죠. 자, 드디어 연이 공덱이라고 해서 방덱 나옵니다. 자, KL패 쓰고 방덱이라 하기가 참 애매해요. 자, 구성 자체는 방덱입니다만 데미지 진짜 세거든요. 자, 이거 과연 버텨내면서 즉사 걸 수 있을지. 오, 뭘 근데 녹았습니다. 부부. 부부 버티는 게 이게 부부가 어그로는 진짜 잘 끌고 있거든요. 여기서 보면은 상대가 부부 때리게 만들고 있는데 오히려 부부가 죽으면서 우리 팀은 보호가 되는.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세 진짜. 와. 자, 공덱이죠. 팔라누스 공덱. 자, 요것도 일단 초반에 부부가 미친듯이 몸빵하고 있습니다.
오, 아파요. 내비도 위치가 안 좋아서. 와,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번 지니까 갑자기 좀 많이 지기 시작하는데요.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일단 진 건 아니지만. 자, 내비 위치 오히려 좋아졌고요. 루디 변신이 곧 들어갈 텐데. 자, 제호 지대 열고 위치 좋은데요. 즉사만 걸면 됩니다. 이제 심플하게 버틸 거 다 버텼어요. 자, 루디. 아, 상대 뭐 기만이야? 무적이야? 왜 이렇게 안 죽지? 자, 즉사가 아직 안 뜨고 있습니다. 와, 루디 아무것도 못했는데요. 뭐야 이거. 내비는 다행히 위치는 좋아서 일단 버티고 있는데, 부활 한번 빼야 되지 않나? 첫 번째 변신에 부활을 못 뺀 거는 또 처음 보네. 와, 부활 아무도 못 뺐습니다. 뭐야 이게? 어? 녹아요. 와, 자, 부부도 한번 죽었고 루디 빼곤 전부 다 한 번씩 죽은 상황. 이거 역전하면 진짜 레전드인데. 부부 생각보다 역할을 많이 못 해주는데. 예, 오, 변신했습니다 또. 와, 진짜 버티긴 잘 버티네. 아니, 근데 버티면 게임을 이길 수가 없고 지금 빨리 잡아야 되거든요. 하필 루디 변신 타이밍에 상대방 무적 타이밍인가 본데. 예, 뭐 그러지 않고서요. 자, 걸렸습니다. 자, 공 쓰면서. 어이, 쿨중도 안 통하고 뭐 아무것도 안 통하네. 뭐야? 다시 공. 자, 루디 뭐하나요? 와, 이걸 아무도 못 잡네. 두 번 변신에 아무도 못 잡는데 어떻게 세팅한 거지 상대? 와, 상대 세팅 진짜 궁금한데요 이거? 와, 이렇게까지 안 죽는 건 진짜 처음 보네. 자, 쿨중 제대로 들어갔고 다시 한번 변신했습니다. 이번엔 잡아야죠. 자, 시간 다 썼네. 이번 판이 막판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잡았고요. 자, 레이션 죽고 났네. 자, 부부궁에 이걸 또 버티면서 이겨내는 게 또, 와, 진짜, 어? 또 많이 가지긴 했는데 네비로스 치사하게 뒤에서 또 쿨 좀 걸고요. 일단 우리가 한 명 많아서 이대로 끝나면 이깁니다. 와, 한 명 더 잡았고요. 체력 회복, 즉사 개사기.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